좋아요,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매물에서 가까운 고속도로 아이씨를 확인해보면 영천 상주간 고속도로 동영천 아이씨까지 거리는 약 십육 킬로미터 이내가 되겠습니다. 나무 심기 좋은 싼 땅을 소개합니다. 경북 영천시 고경면 소재지에 위치해 있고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입니다. 토지 전체 면적은 천칠백칠십이 제곱미터, 평수로는 오백삼십육 평이 되겠습니다. 지목은 전이고 방위는 동남향으로 된 매물이며 추천 용도로는 나무 심기 좋은 매물이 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보고 계시는 이 도로가 소개해드릴 매물이 접하고 있는 도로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이곳이 지역상 도로인 위치가 되겠습니다. 보고 계시는 매물은 사 차선 도로에서 안쪽으로 약 이백이십 미터 정도 들어간 위치에 자리해 있고 방위가 남동향으로 되어 있는 햇살 가득 담은 위치의 매물이 되겠습니다. 전기는 매물 바로 위로도 지나가고 있네요.
소개해드리고 있는 매물의 지목은 전입니다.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이며 전체의 면적은 천칠백칠십이 제곱미터, 평수로는 오백삼십육 평인 매물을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현장에서 약 오백 미터 정도 떨어진 곳에 버스 정류장이 있습니다. 또 약 육 점 팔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위치에 면사무소가 위치해 있습니다. 그곳에 각종 편의시설들도 있습니다. 이상으로 햇살 가득하고 주변 시세 대비 가격이 좋은 매물의 소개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오성 땅돌이티비의 박소장이었습니다. 좋아요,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